자, 오늘은 이큐씨 차주분 인터뷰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큐씨랑은 달리 에이엠지 라인으로 이렇게 튠업을 하셨대요. 따로 대기 시간만 두 달이 넘는. 지금 보시면은 일단 앞에 그릴만 봐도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원래 크롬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크롬 주기까지 해서 진짜 엄청 되게 고급져 보이고 되게 깔끔해 보입니다. 그리고 범퍼도 기존 이큐씨랑은 달리 되게 더 스포티하죠. 에이엠지 라인이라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부분도 에어 벤트가 이렇게 지금 뚫려 있어서 뒤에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 있어서 이렇게 공기가 다 통하게 되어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트렁크 한번 볼게요. 이렇게 벤츠 엠블럼을 눌러주면 쭉 하고 트렁크가 열리고요. 지금 위에 판때기 때문에 좀 되게 좁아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정도 트렁크 공간이면 지금 어두워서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골프백 기준으로 또 보자면 한 두세 개 정도는 아, 대각선으로 넣으면은 들어갈 것 같아요. 지엘씨 바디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정도 트렁크 사이즈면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 딱 디자인 트렌드죠. 이렇게 광선검이 이렇게 딱 이어져 있는, 테일 램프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모습이 얼핏 보면 약간 카이엔? 너무 같나요? 아무튼 약간 얼핏 보면 진짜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Hold on to my embrace.
이제 도어를 열면 우선 가장 먼저 반겨주는 게 도어 라이트죠. 벤츠 되게 선명하고 되게 이쁩니다. 핸들은 삼 스포크 핸들로 확실히 되게 깔끔하고 단조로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이랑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이 화면이랑은 일체형으로 이렇게 길게 연결되어 있고요. 되게 귀여우면서도 되게 깔끔하고 진짜 이쁘네요. 단조로우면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체적인 ambient light, 이런 ambient light들이 되게 이 보라색으로 되게 은은하게 잘 비춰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고급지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엘씨의 바디를 그대로 가져왔다고 해서 지금 이 부분이 좀 상당히 넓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생각보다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와요. 앞자리 공간을 뭐 뒤로 지금 많이 빼놓긴 했는데 앞자리 공간은 충분히 이 양쪽 사이드도 그렇고 되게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이제는 한번 뒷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앞자리를 진짜 엄청 많이 뺐음에도 불구하고 뒷자리 요 정도 공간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약간 좁다고 하면 좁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이 정도 공간이면 충분히 괜찮고요. 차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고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은 벤츠 이큐씨 차주분을 한번 만나뵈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그 쏘카에서 벤츠랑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그 이큐씨 사백을 장기 렌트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네네. 네. 아, 네.
한 육 개월 정도?
네.
그래서 금액도 괜찮고 해서 이제 전기차도 궁금하고 해서 했었는데 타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실구매까지 예, 이루어졌던 거죠.
어. 어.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차량이 스탠다드 모델이었어요. 네, 이 차량은 프리미엄 모델인데 아마 국내에 몇 대 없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존에 원래 이제 이큐씨 차량을 벤츠에서 출시를 할 때 아마 현재 금액보다 천만 원씩 더 높게끔 산정을 했었을 거예요. 차가 안 팔려가지고 천만 원씩 내려, 내렸는데 스탠다드 모델이 구천오백육십만 원 정도 하고 프리미엄 모델하고 에디션 모델이 한 일억 백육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아, 그쵸.
근데 이제 프리미엄 모델을 산 거죠. 할인이 제가 살 때는 좀 많이 해줬어요.
네. 어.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이큐씨가 재고가 한 대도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벤츠코리아 쪽에서 천 대 정도밖에 차량을 안 가져왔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저저번 달까지 아마 마지막 출고가 됐을 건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 연식이 이천이십일 년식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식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왜냐면 안 가져왔으니까.
아.
너무 저조했거든요, 차량 판매가. 근데 저조했던 이유가 주행거리가 삼백구 킬로미터라고 해서 너무 이제 야 이건 아니다 해서 사람들이 이제 안 샀던 거죠.
아. 네. 네.
근데 실제적으로 타보면 편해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독일 삼 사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게 나와요.
아, 그쵸. 네. 네.
그러니까 환경부 기준인가?
네.
그게 이제 짧게 나오는데 실제 주행거리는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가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쏘는 타입인데 사백 킬로미터가 조금 넘고, 여기서 많이 타시는 분들은 오백 킬로미터까지도 타시고.
아. 네.
네.
어.
음, 뭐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건데요.
네.
일단은 할인을 제가 뭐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면 거의 한 두 장을 받았어요.
네. 네. 오.
그러다 보니까 금액이 아무래도 일억대가 아닌 조금 이제 뭐 그래도 비싸지만 내려와, 내려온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벤츠 같은 경우는 일 년 무료 충전 카드 혹은 충전기를 설치를 해줘요.
어.
저는 뭐 충전기가 따로 서-, 필요가 없어서 일 년 무료 충전 카드를 받았는데, 지금은 뭐 무료로 충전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만약에 유료로 전환이 돼도 그렇게 부담이 되는 금액은 아니더라고요. 유류세도 지금 뭐 오르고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전기세가 기존에 엄청 쌌었어요.
예. 예, 예.
작년만 해도. 근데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원래 전기세로 돌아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전기세도 올라가지 않냐 이렇게 세-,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원래는 이제 정부에서 할인을 했던 거죠.
아. 네.
이백 원대, 백, 백 몇십 원대까지 했었는데 이게 이제 전기차가 많아지고 수요가 많아지니까 할인 폭이 적어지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삼백 원, 사백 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
지금 이게 주행하면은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조용하잖아요. 주행 질감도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이렇게 배터리가 밑에 깔리잖아요. 벤츠 특유의 주행 질감이기보다는 좀 다른 질감이에요.
네.
제가 느끼기에는.
음.
그런 면도 되게 마음에 들고요. 그래서 선택하게 됐어요. 부족했던 옵션들이 있었어요. 쏘카 때는 뭐 통풍 시트도 없었고, 뭐 오디오도 뭐 안 좋은 거였고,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없었고, 뭐 여러 가지가 뭐 옵션이 빠져 있었는데 프리미엄을 선택하니까 이제 그런 부족한 옵션들이 들어갔고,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뭐 소프트 클로징이라든가 그런 거는 제가 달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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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제 불편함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음, 저는 뭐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아이도 없기 때문에 뒷좌석에 누굴 태울 일이 별로 없어요.
아. 네.
그래서 사실 실내 공간에 대해서는 불편함이 전혀 없거든요. 근데 혹여나 이제 뒤에 어 뭐 누구를 태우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아이가 있거나 그러면은 불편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네. 네.
제가 이제 전 바로 전에 이제 다녔던 직장은 출퇴근 거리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밖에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 지금은 이제 조금 거리가 늘어났거든요. 그래도 출퇴근 하는데 총 한 1시간 정도 되는데
네.
사실 그거랑은 별로 의미는 없어요. 주행거리가 부족하거나 이 서울 시내 혹은 뭐 경기도 외곽 지역, 뭐 수도권, 뭐 대전 이 정도까지는 저는 아무런 무리가 없었거든요.
예예. 면
집에서는 전혀 충전하지 않고요. 급속 충전 위주로 하고 있고, 제 주변에 급속 충전하는 그런 스테이션이 되게 많아요.
네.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그 쏘카 처음 탔었을 때는 검색을 하면은 좀, 어, 여기 미리미리 좀 알아보고 갔었어야 하거든요.
예. 네. 네.
요새는 그런 검색 전혀 안 하고 그냥 가다가 뜨면은 그냥 가요.
아.
근데 지금 이제 이 내비게이션 안에도 다 뜨거든요.
아. 네.
근데 모든 전기차가 요새 다 그럴 거예요. 지금 이렇게 스테이션 떠 있고 가다 보면은 계속 뜨거든요.
아. 아, 그쵸. 지금 여기에 어 이렇게
예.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있고, 뭐 이렇게 쭉 보면 여기도 있고, 예, 이렇게 다 떠요.
아, 그러네요.
여기도 있고. 사실 전기차 타면서 불편함을 이제는 못 느끼겠어요. 아직 전기차는 시기상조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굉장히 편하게 타고 있거든요.
아.
이게 배터리 용량이 그 제원상으로는 팔십 킬로와트라고 돼 있는데 이게 실제 배터리가 구십 킬로와트가 넘다고 하더라고요.
네.
구십오 킬로와트인가 구십칠 킬로와트래요. 그래서 뭐 급속 충전을 하면 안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팔십 킬로와트가 최대일 경우고, 배터리는 충전하면 충전할수록 이제 이게 효율이 떨어지잖아요.
네.
아예 처음부터 되게 커요. 근데 제한을 팔십 킬로와트로 해놓은 거예요. 급속 충전을 해도 문제가 없는 거죠.
네. 까요? 네.
이트론도 물론 같이 고민을 했고요.
네.
근데 이트론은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트론이 승차감은 더 좋아요.
네. 음. 네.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트론은 앞뒤가 전부 다 에어 서스펜션이잖아요.
네.
값 자체가 원래 걔가 더 고가로 나왔고, 근데 이제 다른 거는 불편한 거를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찰나에 사이드 미러가 이번에 새로 이제 신식으로 들어갔잖아요.
네. 아.
오른쪽은 사실 머니까 상관없어요.
예.
그냥 보게 돼요. 근데 왼쪽은 시선이 자꾸 아래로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왼쪽 위에 달려 있잖아요, 보통 사이드 미러가.
그렇
근데 이제 왼쪽을 보게 되면 자꾸 시선이 밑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쵸. 도어 트림 쪽에 있으니.
근데 이제 운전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보통 이제 사이드 미러만 보지 않고 옆에 이 윈도우에 비치는 다른 차량들도 보게 되잖아요.
네.
안 보이는 부분은 고개까지 이렇게 돌려서 보게끔 이렇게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 면에서 적응이 안 됐었겠죠.
네.
제가 꾸준히 탄 건 아니니까.
아.
근데 그런 게 일단 불편했고, 그리고 이제 요새 이제 아우디가 이미지가 <laughs> 별로 좋진 않잖아요.
아, 그쵸. 음.
할인차라는 이미지도 되게 강하고 리콜도 너무 자주 되고, 그리고 이번에도 또 다른 차량들 리콜도 난리 났잖아요.
아. 그렇죠. 네. 예.
근데 그런 거 막 생각하니까, 그리고 서비스가 아우디가 아직도 조금 프리미엄 서비스에 준하지 못한 서비스를 한다고 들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좀 걸리고 해가지고,
음.
아, 그럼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큐씨를 선택을 하게 됐죠.
네.
쏘카에서 이큐씨를 타다 보니까 더 그렇게 느껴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일단 퍼포먼스에서도 이트론을 얘가 이겨요.
아. 예.
물론 뭐 어디를 이렇게 쏘거나 서킷을 갈 차는 아니지만 그냥 기본 퍼포먼스에서는 얘가 이기고, 굳이 따지면은 테슬라가 더 빠르겠죠.
네.
테슬라 퍼포먼스 모델들이 더 빠르겠는데, 저는 서울 시내에서 이 정도 스펙에 그냥 이 정도 승차감에 일단 정숙성 이 정도면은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 그렇죠. 그렇죠. 훌륭하죠.
예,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이게 안티가 엄청 많더라고, 이 차가.
아. 어.
안타까운 게, 이게 언급하면은 저 안 잘리려나 모르겠네. 전기차 그, 그 커뮤니티가 있어요.
네. 네, 네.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많은데 유독 이큐씨가 많이 까이긴 하더라고요. 음, 다들 본인 차들이 다 좋겠지만은, 예, 근데 전기차는 대부분 차들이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네.
일단 친환경적이고, 뭐 일반 내연기관보다는 퍼포먼스에서는 뭐 비교할 수 없고, 왜냐면은 처음 초기 스타트가 내연기관차처럼 꾸준 이렇게 알피엠이 올라가면서 같이 토크랑 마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얘는 초기 토크 마력이 그냥 엑셀 딱 누르는 순간부터 백 퍼센트니까.
그렇죠. 맞아요. 음. 그쵸. 네. 그쵸. 맞아요. 그래서 네.
근데 어, 모든 전기차가 다 그렇잖아요.
터보렉이 또 없으니까.
예, 뭐 렉 같은 건 전혀 없으니 뭐 그런 면에서는 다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뭐 이큐씨가 좋다기보다는 예, 전기차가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전기차가. <laughs>
지금 이런 것도 좋아요. 전기차가 다른 전기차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이런 그 남산 터널 같은 데를 지나갈 때 일단 면제죠.
네. 네. 네.
저는 차를 타면서 한 번도 돈을 아낀다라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네. 예.
차라는 것은 소비형 자산이기도 하고, 타면 탈수록 돈이 까지면 까졌지 벌지 못하잖아요. 근데 전기차 타면서 아, 나 돈을 벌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네. 음.
전기차 충전소가 있는 공영주차장 한 시간 무료.
얼마나 걸려요?
시간은 보통 다들 비슷할 거예요.
네.
근데 어, 이게 아마 앞으로의 벤츠 이큐 모델은 더 개선이 됐다고 하는데, 현재 이 모델은 제가 한, 한 칸 정도 남았을 때 어, 한 삼십 분, 사십 분, 그러니까 보통 사십 분을 충전해요.
예. 예.
왜냐면 사십 분을 충전하면은 커트가 걸리거든요.
네.
환경부 그 충전기는 사십 분을 딱 충전하면 자동으로 차단이 돼요.
네.
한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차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꽂으면 한 십오 분 내에 나머지가 차, 차는데, 보통 그냥 한 번만 충전하고 가죠.
오, 괜찮. 네. 아.
왜냐면 다른 분들도 충전할 수도 있으니까.
그쵸.
장거리 운전도 해봤고요. 중간중간에 그 뭐 강원도도 가봤고 다 해봤는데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네.
사실 휴게소에서 충전 껴놓고 잠깐 뭐, 뭐 화장실 갔다가 주전부리 좀 사고 그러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나잖아요.
네.
그러면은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용량이 차죠.
아.
기존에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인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충전을 하는데, 어, 짜투리 시간이니까요.
네. 네.
근데 도착했었을 때도 그쪽에 충전소가 많아가지고 아직까지 근데 좀 이제 외지역은 좀 없긴 해요.
그쵸. 네.
뭐 강원도 깊숙이 들어가거나 막 그러면은 없긴 한데, 보통 이제 숙박을 할 때 이제 호텔이나 그런 데를 가잖아요.
아. 네.
그럼 거, 그런 데는 다 구비, 요즘엔 다 돼 있더라고요.
네네. 아, 오.
예. 겨울이 좀 걱정된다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요즘엔 또 차들이 다 히트펌프도 다 돼 있고 굳이 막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예. 음.
얘가 지금 보면은 에어컨을 지금 켜놨잖아요. 근데 이 에어컨을 끄면 키로수가 또 늘어나요, 이렇게.
네.
근데 이거는 다른 전기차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또 에어컨을 딱 키면 키로수가 줄어들거든요.
그쵸. 그쵸. 한
근데 이게 이제 에어컨일 때는 이 정도인데 갭 차이가, 얘가 이제 히터를 킬 땐 좀 많이 크, 크더라고요.
예. 예.
뭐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줄어들더라고요.
그 맞아요.
저는 이제 겨울을 한번 나봤잖아요. 보통 한 삼백 초반에서 중반은 나와요. 처음, 예, 처음엔 근데 불안해가지고 그것도 꺼놓고 탔었어요.
켜 놓고서 그 정도요? 오. 예예.
그럼 딱 사백 킬로미터 걸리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막 김이 서리니까 앞에가 안 보이니까, 예, 그래가지고 막 켰다 껐다 켰다 껐다 막 하고 그냥 엉뚱만 틀고 막 타고 막 그랬었는데 쓸데없는 짓이더라고요.
예. <laughs> 예, 그쵸, 그쵸, 그쵸. 아 아. <laughs> 아. <laughs> 그쵸. 그냥 켜고 그냥 하면 그냥 다니는 게 낫죠.
예, 예, 키고 그냥, 예, 다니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아.
네.
어 예.
처음에는 너무 재밌었어요.
예.
왜냐면은 처음 보는 광경이었거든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내리고 나서 놀랐는데, 보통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는 이제 엔진 쪽 열이 많이 올라오니까 뭔가 이렇게 다 녹아버리잖아요.
예. 예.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수북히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이렇게 가려요, 많이 오면은.
그니 예. 그쵸. <laughs>
근데 이제 주기적으로 좀 치워줘야 돼요.
음.
왜냐면은 이게 달린다고 그래서 날아갈 수 있는 한도가 있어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내리지 않으면 달리면서 날아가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 불편한 건 몰랐는데, 일단 내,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다 주행을 하고 자택에 도착을 했더니 웃기더라고요.
예예.
이렇게 이게 눈이 본네트에 얼, 얼어가지고, 아, 그거를 냅뒀어요.
<laughs> 소복 예 예. 예예. 예예.
치웠어야 하는데 냅뒀더니 그게 <laughs> 그대로 얼어가지고 좀 고생을 했었죠.
예. 아. 아 그쵸.
네, 경험이 있으니까 이제 다시는 그러진 않겠지만은, 네, 그거 빼고는 뭐.
예 예. <laughs>
그리고 이제 겨울에 얘 같은 경우는 어, 전륜 기반 사륜 구동이에요.
아 예예예.
그래서 이제 그 강남 보면은 산을 깎아서 만든 좀 도로라든가 그런 골목들이 많기 때문에 의외로 되게 높은 곳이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쵸.
청담동도 그렇고 여담으로 엑스 파이브가 못 올라가는데도 얘는 올라가더라고요.
오 아 전륜 기반이라 또.
그것도 그렇고 무게가 좀 있으니까 그냥 묵직하게 좀 올라가더라고요.
예. 예예.
막 치면서 그냥.
아.
그래서 되게 의외였어요.
어. 네요.
사실 제가 비엠더블유 빠거든요.
아.
근데 아, 이게 딱 치고 올라가는 거 보고서는 아, 그래도 차 잘 샀네 이렇게 생각했었죠.
아.
단점도 많죠. 단점도 없다고는 못해요. 왜냐면은 일단 첫 번째가 다른 전기차들은 다 있는데 캠핑 모드가 없어요.
네. 네.
예를 들어 그 텐트를 치거나 캠핑, 캠핑할 때 뭐 이렇게 하잖아요.
예.
대기 중일 때 시동을 켜놓으면 얘가 제가 여기 안 앉아 있으면 자동으로 계속 시동이 꺼져요.
예예. 예.
아, 그래요?
예, 얘는 없습니다. 그 모드가.
아, 네.
그게 일단 첫 번째로 불편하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큐씨가 이 플랫폼으로 만든 차가 아니라 내연기관 플랫폼을 전기차로 옮겨온 차다 보니까 이 중간중간에 턱이 좀 있어요.
네. 네.
뒤에도 지금 보면은 턱이 있고, 보시면은 예, 그죠?
어.
이렇게 턱이 있어요. 보통 전기차는 원래 저 턱이 없거든요.
아, 그쵸, 있어.
제가 내연기관 차를 타다가 전기차를 넘어왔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몰랐는데 저게 되게 불편한 거래요.
네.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근데 사람들이 막 계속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가 지엘씨 기반이다 보니까 아까 공간 얘기를 하셨는데 뒷좌석이 넉넉하다고는 못하겠어요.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네네. 네.
그러니까 성인 남성 네 명이 타면 탈 수는 있죠, 당연히.
아무래도. 네. 네.
작은 차도 다 타니까.
네.
근데 이제 편하게 타지는 못한다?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요새 다른 차들도 고급차들도 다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요. 뭐 보시죠.
어, 어, 그, 그니까요. 탁탁탁탁 이렇게.
네. 얘가 이제 이게 멀티빔 기본이거든요.
와.
지금 저기 반대쪽 보시면 저기 차 있는데 빼고서는 다 비춰주니까 오토로 지금은 또 다 켜지고.
네. 딱 다 비추고. 네. 확실히 그리고 소음이 진짜 안 들려요.
네. 네.
차들도 되게 여러 대가 지나가고 그랬는데도 어휴, 소음이 전혀 들어오지 않으니까.
네네. 그러니까 S클, 그러니까 S클래스 정숙성보다 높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웃을 수도 있어요.
네.
뭐 이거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 무슨 S클래스보다 S클래스가 얼마짜리인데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 이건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소음 거기서 얘가 일 등 했어요.
네. 그, 그쵸, 그쵸.
그 레코드가 있어요.
어.
찾아보시면은.
네, 오늘 이렇게 한번 이큐씨 차주분을 한번 만나뵈었는데요.
네.
전체적으로 지금 되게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차도 되게.
근데 이게 제가 다른 전기차를 제가 안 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내연기관 차를 타다가 전기차를 타니까 그냥 만족하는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제가 볼 때는.
<laughs> 어, 그럼 예비 구매자분들께 전기차는 정말 추천할 만하신가요?
네. 일단 전기차는 무조건 강추입니다. 그리고 전기차를 살 때는 정말 신중히 자기의 니즈에 맞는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걸.
그쵸. 브랜드마다 또 가진 이런 성향들이 다 다르니까 한번 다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네, 그렇죠.
시간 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이큐에스가 나오면 추후에 다시 또 뵙는 걸로 <laughs> 또 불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